어, 이제 다음 강좌가 바로 끝말잇기거든요. 구구단은 이렇게 마무리. 구구단은 이렇게 마무리인데, 어, 뭐지? 예. 이제 끝말잇기, 끝말잇기 차례예요. 끝말잇기 할 때는 뭘 하냐? 예, 드디어 그 공포의 웹팩을 배울 거예요. 웹팩. 자, 그러면 웹팩을 왜 쓸까요? 웹팩. 예, 저는 공식문서 직접 보고, 강좌 준비할 때 공식문서 많이 보고, 예, 꼭 이거 알려드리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좀 여기 강좌에 녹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웹팩을 왜 쓸, 왜 쓰냐면, 어, 실제로 개발할 때, 예, 개발 실제로 할 때, 예, 물론 지금 제가 이 에이치티엠엘 파일 하나만 있어도 자바스크립트를 쓸 수가 있잖아요. 자바스크립트를 쓸 수가 있는데, 음, 네. 실제로는 component가 하나는 아니겠죠. 예, 실무에서는 component 이렇게 하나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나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뭐랄까, 뭐 대충 아무 사이트나 가져와 볼게요. 뭐 이런 사이트, 제가 방금 아까 전에 에이치티엠엘 포를 찾으면서, 예, 찾았던 Stack Overflow인데, 이런 사이트만 하더라도 component로 쓸 수 있는 게 엄청 많죠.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 위에 header component 하나 있을 거고, 여기 side menu component 있을 거고, 버튼 component, 질문 component, 여기 투표 component, 댓글 component, 프로필 component. 네, 말하다가 목이 메일 정도예요. 여, 옆에, 옆에 featured component, 막 예, component가 수십 가지예요. 수십 가지. 나중에 수백 가지도 되고요. 예. 나중에 수백 가지라서 어, 어, 이 component마다 이 스크립트를 하나씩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스크립트를 하나씩 만약 만든다면, 이거 다시 돌려놔야겠다. 네. 예. 제가 한 예시로 한 이 정도만 만들어보죠. 한 이십 번만 복사해 볼게요. 네, 스크립트, 예, component 만약에 이십 개다. 예, component 이십 개다 하면 이 하나의 에이치티엠엘 파일에 스크립트 이렇게 이십 개 들어가서, 예, 몇 줄? 예, 거의 천 줄이죠. 천 줄. 네, 천 줄. 이러면, 예, 코딩 <laughs> 유지보수 불가능하죠. 그리고 스크립트 늘어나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문제가, 예, 페이스북, 페이스북 component 몇 개일까요? 페이스북 component 몇 개일까요? 이거 퀴즈인데 한번 맞춰보실래요? 근데 뭐 최근에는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예전에, 예, 페이스북 component 몇 개인지를 알려줬었어요. 페이스북 개발자가.
몇 개일까요? 네, 페이스북 component가 이만 개예요. 이만 개. 시영님 어떻게 하셨어요? 시영님 어떻게 아셨지? 어, 시영님 어떻게 하셨어요? 페이스북 혹시 개발자이신가요? 예, 페이스북 개발자이신가? 아, 찍었고, 예, 이만 개. 예, 여기다가 하면 최소한 이백이십만 줄 정도 나오겠죠. 이십만 줄. 그렇게 되면 유지보수가 안 되잖아요. 네. 유지보수가 안 되고 또 막, 음, 그러면 또 방법이 있죠. 여기. 예, 스크립트 쓰는 두 번째 방법. 예를 들어 소스에서 다른 소스 가져, 다른 js 파일 가져오기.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스크립트 간에 중복이 발생해요. 예, 그래서 개발자의 원칙은, 예, 중복을 제거해야 된다. 그래서 그 중복 제거하는 게 근데 쉽지는 않아요. 중복 제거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엄청 고생을 하다가 이제, 어, 소크라라는 사람이, 예, 천재가 webpack이라는 시스템을 딱 만들어냈어요. 여러 개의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뭐 페이스북처럼 이만 개의 자바스크립트 파일이라도 이렇게 한 방에 합쳐서 하나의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을 만들어냈거든요. 그게 webpack이에요. Webpack. 그러면서 하나로 합치면서 바벨도 적용할 수 있고 막, 예, 코드 뭐 쓸데없는 코드들 없앨 수도 있고, 예를 들면 console log 같은 거 다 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 게 바로, 어, 그 webpack. 예, 그런 막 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진짜 마법 같은 도구예요. 만드느라 정말 힘들었겠죠. 예, 그래서 그 webpack을 일단 React 할 때도 React는 진짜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수십, 수백 개로 제가 실무하면서 느낀 경우, 느낀 게 최소 일단 수백에서 수천 개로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쪼개지는데 걔네들을 이제 하나로, 예, 하나로 합쳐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한번 폴더 구조부터 세팅을 해볼까요? 대신에 webpack을 하려면 노드를 알아야 돼요. 그럼 노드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오해가 노드가 그 서버가 아니냐, 서버가 아니냐, 노드가 뭐 web, web에서 막 백엔드를 담당하는 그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이건 대단한 착각이고요. 노드는 예, 자바스크립트 실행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예, 노드는 그냥 자바스크립트 실행기예요. 실행기. 그래서 React를 할 때 노드를 알아야 된다. 이 소리가 뭔 소리냐면, 예, React 할 때 노드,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버를 알아야 된다 이 소리가 아니라, 예, 자바스크립트 실행기를 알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webpack을 할, webpack을, webpack도 자바스크립트거든요. 자바스크립트를 노드, 자바스크립트 실행기가 돌, 실행해 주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좀 더 편하죠. React 할 때 노드 알아야 된다 이 소리가 서버를 알아야 된다가 아니라 예, webpack을 돌리기 위한 그 자바스크립트를 실행을 해야 된다. 예, 그 뜻이에요. 어쨌든 여기서는 살짝 그 뭔가 조금 어, 여러분 따라 하실 때 나중에 노드가 깔려 있어야 돼요. 네, 노드가 깔려 있어야 되는데 노드랑 엔피엠 깔고 나면 이렇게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저는 lecture라는 폴더에서 하고 있는데 이 lecture 폴더로 예, 들어와서 이 터미널을 실행을 하세요. 터미널을 실행하시고 어, 이렇게 npm init, npm init을 하나 치세요. 네, 이 폴더 안에서 npm init 치면 여기 package name이 나오는데 package name은 뭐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어, 저는 뭐 그냥 똑같이 lecture하고 나머지 그냥 다 넘어가시면 돼요. 이 author나 뭐 라이센스, author는 여러분 이름 치시면 되고 라이센스는 뭐 그냥 아이에스씨나 엠아이티 이런 거 치시면 라이센스 적당히 적용하고 마지막에 yes 치고 엔터. 그러면 여기 패키지 점 제이슨이 생겨요. 패키지 점 제이슨. 여기다가 이제 저희 React 개발에 필요할 필요한 모든 거, 모든 그 패키지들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제가 말했, 말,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필요한 거 React랑 React DOM 필요하죠. React랑 React DOM. 여기 그럼 npm i 한 칸, npm i가 이제 React랑 React 돔을 뭐 설치하겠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React랑 React DOM 이렇게 예, 적어서 이러면 엔피엠이 React랑 React 돔을 설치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패키지 점 제이슨에 아, 나 React랑 React DOM 설치했구나 이거 딱 기록이 되고요. 그 다음에 npm i 하고 대문자 D, 대문자 D 치고 그 다음에 webpack, 그 다음에 webpack 아이고 하이픈 클 씨엘아이 얘네 둘이 바로 저희가 webpack 개발할 때, 예, React 할 때 필요한 webpack을 설치하는 거예요. 이 webpack과 webpack 씨엘아이를 둘 다 설치해 줘야 돼요. 그리고 이 하이픈 항상 주시, 조심하시고요. 이 대문자, 이 하이픈 대문자 D가 뭘 의미하냐면, 아, 나는 개발에서밖에 안 써요. 이게 어, 실제 서비스 할 때는 webpack 필요 없거든요. 개발할 때만 webpack이 필요해요. 실제 서비스 할 때는 webpack 필요 없으니까 나는 개발용으로만 webpack 쓸 거야, 이 뜻이에요.
이렇게 하면 네, 실제 서비스에서 쓰이는 것들은 여기 dependencies에 기록되고 개발에만 쓰이는 것들은 여기 dev dependencies에 기록돼요. 예, 잘 기록됐죠? 여기까지 다 따라오시나요? 만약에 어, 지금 노드가 안 깔려 있어서 따라 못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제 영상 보고 그냥 개별, 개별적으로 따라 해보세요. 저는 그냥 어 뭐야 예, 지금은 오늘은 webpack 뭔지 한번 예, 보여드리는 시간으로 할게요. 설명, webpack 설명은 내일 좀 더 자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 관계상요. 그래서 여기다가 webpack 점 config 점 js lecture라는 폴더에다가 webpack 점 config 점 js webpack 점 config 이렇게 파일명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는 뭘 적냐? module 점 exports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파일 하나 만들어서 client 점 jsx client 점 jsx 만들어서 client jsx 만들어서 이렇게 require 예, 여기 이거 두 개 적어주세요. React랑 React 돔을 불러오는 거예요. 예전에 그 예전 강좌에서는 이거 클래스 강좌에서는 이렇게 스크립트로 불러왔는데 이제 스크립트로 안 불러오고 그 노드의 모듈 시스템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어, web 엔피엠에 설치했던 거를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설치할 수가 있어서 아 이렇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어요. 불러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얘는 잠시 얘는 또 다 지우고 이번에 끝말잇기 하니까 끝말잇기. 그 다음에 저희는 이거 불러왔으니까 더 이상 이거 이 얘네들 React랑 Babel 같은 것들 있죠? 얘네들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왜냐? 엔피엠에서 불러오기 때문에. 대신에 이 root는 필요하고요. root는 필요하고 하나 더 스크립트에서 소스는 app 점 js 이렇게 아니다 dist, dist 점 app 점 js 이게 그 React의 기본 설정 방법이에요. 예.
어, 지금 어, 잠깐. 네, 이거 지금 막 작업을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해야 되는데 그걸 자동으로 해주는 게 이제 시영님이 말씀하신 Create React App이죠. Create React App. 대신에 걔는 예, 이거를 자동으로 만들어줘서 여러분들이 Create React App이 하는 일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거를 직접 세팅 한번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게 Create React App 쓰시잖아요. 그러면 Create React App을 예, 계속 써야 돼요. 왜냐면 도대체 Create React App이 뭘 해주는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eject를, 그러니까 Create React App 쓰다 보면 eject라는 거를 계속 하게 되는데 그게 도대체 뭐길래 계속 해줘야 되냐, 예, 이런 거 기본 원리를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크리, 제가 이 강좌할 때 Create React App을 안 쓰는 이유가 예, 이거 React 강좌를 할 거면 Create React App을 쓰고 나 React 강좌한다, 이거는 예, 여러분들한테 예, React를 가르쳐 주겠다, 이 이런 태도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Create React App으로 강좌하는 거는 어 진짜 뭐랄까 거의 수박 겉핥기 하는 강좌? 거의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진짜 이렇게 세팅하는 거 하나씩 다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를 따라 한번 해보시고, 아, 이거를 자동화해 주는 게 Create React App이구나, 그렇게 아션, 아신 후에 이제 Create React App으로 넘어가셔야 되는 거지. 처음부터 막 강좌에서 아, 이거 세팅 복잡하니까 그냥 Create React App 쓰시고 예, 거기서 알아서 해주는 거 그냥 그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건 예, 강, 제대로 된 강좌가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이제 webpack에서 뭘 해주는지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webpack에서 뭘 해주는지도 알 수가 없어서 아, webpack 딱 보면서 어 이거 Create React App에서는 막 별의별 거 다 안에 들어있는데 걔네 하나하나가 뭐지? 딱 이렇게 예, 이래서 webpack이 어려운 거예요. webpack에 이거 안에 넣는, 앞으로 여기 안에 속성들을 엄청 넣을 거거든요. 속성들을 엄청 넣을 건데 걔네들 하나하나의 역할을 모르고 그냥 Create React App이 여기 안에다가 막 별의별 거 다 써주니까 아, 이거 한 방에 막 몇십 줄짜리를 써주면 예, 이게 한 줄씩 저희가 추가할 때는 한 줄 한 줄 의미 알아가면서 추가하면 예, 한 줄 한 줄 다 아는데 한 방에 오십 줄이 딱 들어온다 이러면 예, 당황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 강좌를 최대한 쪼개서 React 앱, Create React App 안 쓰고 이렇게 설정 한 줄 한 줄씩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나중에 코드가 막 수십 줄이 밀려오더라도 한 줄 한 줄 의미를 다 아셔야 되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여기는 예, 클라이언트 점 제이에스엑스. 예, 여기에 그 js 확장자랑 제이에스엑스 확장자의 차이가 있어요. 차이는 사실 없, 예, 그냥 제이에스엑스 확장자를 안 쓰고 그냥 js 써도 되는데 하나 차이점은 이렇게 안에 제이에스엑스라는 이 문법을 쓰면 제이에스엑스로 예, 화-, 파일 확장자를 하는 게 좋아요. 왜냐? 이 뒤에 글자 한 글자 제이에스랑 제이에스엑스 이 하-, X 한 글자 딱 추가하면 예, 확실히 조-, 좋은 게 여기 자바스크립트 파일 있죠? 그냥 js 파일. 그리고 여기 제이에스엑스 파일이 있는데 이 X 한 글자 딱 추가해서 아, 이 파일은 안에 제이에스엑스 문법을 담고 있구나, React 전용 파일이겠구나, 딱 이걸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한 글자로 개발자들한테 엄청나게 그 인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여기 구구단 이거 할 때 제이에스엑스 다 붙여줘요. 예, 이런 제이에스엑스 문법을 쓰면 이 js 파일 뒤에 X자 하나 더 붙여줘요. 예, 한 글자로 엄청나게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